안녕하세요. 오태빡태당구TV 시청자 여러분, 오태입니다.
안녕하세요, 빡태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어, 원래는 막마우시 타임인데 제가 그냥 막마우시는 제가 졌다고 했어요. 그냥 막마우시 선수한테는 제가 안 돼. 예.
아이,
우리 막마우시 선수한테는 내가 안 되니까 아, 그냥 우리는 쓰리 쿠션을 치자 해서 이제 오늘도 세트 게임을 한번 쳐볼까 합니다.
네, 막마오씨가 근데 인정을 했으니까 또 끝까지 괴롭힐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마오씨는 폐지가 됐고, 오늘은 기필코 세트 게임을 이겨서 제가 원포인트 레슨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쳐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laughs> 아니, 해야지.
아. 오케이, 안 봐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아, 열심히 치.
<laughs> 역시 항상 초구는 잡아주네.
아이, 그렇지. 그 매너지. 오!
몰라 이거.
왜 몰라 또. 야!
Good shot. 어, 맞네.
야, 포지션을 뽑고 있는데 거기서 뭐, 어?
오, 포지션까지 알아?
아씨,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여기가 무슨 초등부인 줄 아나.
초등 유치원부 아니었어? 오, 연속 득점.
아, 뭐. 야, 야,
야, 다
야. 키스가 빠지기를 뭐 기도하고. 키스 없지?
기도를 하고 와야지 맞지? 응? 어우씨, 오적기도 갔다 왔나 보네.
<laughs>
어? 어우, 어우, 뭐야 이거. 이상한 회전을 주고 치네 이거.
아, 회전 안 좋지 아예. 디펜스라고 들어갔나?
아니, 형 보고 칠게. 이거 형 보고 쳐도 될 것 같아. 어? 자세 잡고 보아서 형을 보고
이건 너무한 거
무게.
스윙.
아니냐고.
<laughs>
어? 그래도 맞는 거지. 여기에 주고 정확하게 딱,
야, 야, 없다.
딱 하면 딱, 딱. 냉.
디펜스.
삼 단. 내 쌤이 조재호요. 빠질 일이 없지. 아이고. 아유, 초구가 왜 이래? 어?
어, 이번엔 좀 얇았어.
아, 진짜 놀랬어.
어, 뭐야, 이거 지저분하네, 이렇게?
뭐가 지저분해? 포지션인데.
어? 경로가 다르네?
더!
야, 어느 나라 디펜스가 뭐.
한 세트를 이겼다는 의지가 아주 보이는구만. 응? 의지가 보여.
뭐, 한 세트를 이기겠다는? 아니, 레슨을 하러 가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한 세트라고 얘기를 해버리네?
저번에 형이 하고 싶다는 레슨 해줬잖아. 요번에도 하나 얘기하고 가. 찍는 건 내가 찍어줄게. 오.
야, 이거.
아이, 남자가 뭐 있어. 질러야지. 아이.
어, 그럴까?
남자가 뭐.
야, 그래, 그래, 그래. 야, 딱, 여기, 나왔네.
그래, 딱 나왔지. 아, 진짜. 여자네? 어, 여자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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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여자야.
아이씨.
<laughs> 여자 뭐 공도 안 맞고 그냥.
<laughs> 아이씨.
아이, 뭐야 이게 자꾸.
야, 뭐 당구가 뭐 힘으로 돼?
오우, 이 세트는 그래도 힘 좀 쓰는데.
야.
빠짐, 빠짐, 빠짐. 오.
큐플러. <laughs> 노는 건 여기까지.
야, 뭐야 또 뭐 한 세트 약간 그냥 져줬다는 듯한, 야, 또 약간 농락 멘트가.
영상 봤어, 안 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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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laughs> 뭐 안 쳤어? 언제 칠 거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우.
아씨. 아우.
네.
어?
왜요?
안 굴러갈 것 같은데? 이거 근데 못 칠 수가 없는 공이라서. 너 파리빵스 양빵.
Good shot? 어, 아이씨.
파리빵스 양빵이라고 들어봤나? 어, 그렇지. One, two. 크, 그림이다.
야, 저기 어떻게 이렇게 빠지냐.
아이씨, 그렇게 다 빠지는 거지 지금.
형 타석이 끝났네. 합석.
아! 아이,
큐 안 불렀어?
거기다가 빠지면 나한테 공도 오는데 그것도 이 점짜리로
나 오태준이야.
안 빠지네.
나 오태준이야.
야, 승부. 승부.
야, 승부다, 승부. 또 디펜스를 해야 되네.
아, 승부를 봤는데.
어, 아니네. 그냥 맞춰야겠네. 맞춰야겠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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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야. 농락 꿀잼. 아, 요즘 따라 너무 행복해. <laughs> 어? 당구도 재밌게 치고 형도 농락하고 나는 너무 좋아. 요즘에 행복해.
아, 예.
좀 뭐야 얘기하고 빨리 가 집에.
<laughs> 요즘에 여기 마가 꼈는지 이 스튜디오에 안 좋은 기운이 돌아요 지금.
말하니. 뭐가?
진짜로.
아니, 좋기만 한데 뭘.
아니 진짜로 오면은 어깨가 좀 무겁고 스트로크도 잘 안 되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오태만을 위한 기운이 여기 막 돌고 있는데 아주 아주 까무잡잡한 기운이 돌아, 돌아가지고 저는 <laughs> 빨리 가봐야 되겠습니다. 아, 다음을 기약하며 빡태는 이만 떠나가 보겠습니다.
가세요.
<laughs> 와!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오태 원포인트 레슨 시간입니다. 네, 이제 레슨, 원포인트 레슨 할 내용은 제가 일 세트 때 두 개의 삼 단으로 마무리를 했었어요. 이제 삼 단이 횡단치기, 횡단치기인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원포인트를 레슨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이제 마지막 이 점 남았을 때 제가 여기서 어, 내 수구로 일 적구 노란 공을 맞춰서 원, 투, 쓰리 해서 얇게 맞는 횡단치기를 쳤었는데, 음, 여기서 이제 삼, 이제 횡단 같은 경우에는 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세 가지만. 당점의 세 가지만 잘 이해만 하신다 그러면은 횡단은 누구나 다 잘 칠 수 있습니다. 당점이 상단 당점이다 그러면은 많이 내려보내는 쪽으로 선택하시면 돼요. 각도가 커져가지고 많이 내려보내야 된다, 내 수구를 많이 내려보내야 된다 그러면은 상단 당점에 이제 뭐 회전은 알맞게 조절해서 쳐주시면 되고, 지금같이 만약에 각도를 조금씩 조금씩 쪼개면서 내려가야 된다 그러면은 중상단에서 중단 당점, 예, 두 가지를 이렇게 같이 병행해서 쳐주시면 되고, 마지막 공이 있었는데 아이고, 이제 내 공이 거의 일직선 상태여가지고 맞고 각도를 맞고 내 공이 좀 벗겨나고 나서 다시 내려오고 다시 역으로 내려가는 삼 단을 줄 때는 이제 중하단 당점에 주고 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당점의 이해만 이렇게 어느 정도 해 놓으신다면은 삼 단은 그렇게 쉽지가, 아니, 그렇게 어려운 공은 아니에요. 근데 연습은 좀 많이 해야겠지만 거의 일 적구와 이 적구가 거의 일직선상에 가까이 있으니까 잘게 잘게 썰면서 내려가면은 득점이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저는 아까 중단, 중상단, 중단, 중상단 당점에 주고 이제 회전은 대략 반팁 정도, 예, 제회전 반팁 정도를 주고 자신감 있게 딱 쳤습니다. 예.
한번 쳐보도록 할까요? 아, 중상단 당점에 반팁 정도 주고 두께는 대략 삼분의 일 두께를 쳤어요. 예, 너무 두꺼우면은 또 많이 튀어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너무 얇으면은 원 맞고 원 쿠션으로 바로 맞을 수도 있는 각도고, 너무 많이 내려가서 투 쿠션으로 많이 내려가, 이 투 쿠션으로 맞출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삼분의 일 두께를 겨냥하고 중상단 당점에 반팁 정도를 주고 임팩트를 있게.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 그러면은, 옛날에 이제 뭐 우리가 많이 썼던 테이블, 어 뭐 비바체나 옛날 민 테이블 뭐 이런 거 썼을 때는 쿠션의 반발이 지금보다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많이 잘 내려갔었어요. 그래서 스윙을 뭐 웬만하면 길게 놓고 그 다음에 라스트에만 딱 잡아 쳐주는, 쳐주는 그 임팩트만 있었으면은 거의 모든 공이 쉬웠었는데, 요즘에는 반발 자체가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당점을, 당점을 이용해서 횡단을 쳐주시는 게 제일 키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